안녕하세요. 케인을 좋아하는 노루입니다. 저는 어젯밤에 햄버거를 먹었어요. 역시 햄버거는 버거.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케인코패스 이 탄 난 한놈만 패 입니다. 일단 랭크 게임이 아닌 일반 게임에서 진행을 했습니다. 일반 게임은 랭크 게임과는 다르게 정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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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글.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한 명만 팰 거니까 끈질긴 사냥꾼보다는 궁극의 사냥꾼을 들어서 케인코패스의 위력을 증가시켜줍니다. 그리고 갓다리 타기를 해줍니다. 따라다라단딴 따라다라단딴 따라다라다라다라다. 오늘 케인코패스의 주인공은 소라카입니다. 이건 못 참지. 선레드를 시작해서 밑에 삼 캠프를 돌아주고 바로 bottom으로 달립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소라카이기 때문이죠. 케이틀린을 잡으면 더 수월한 갱킹이겠지만 케이틀린은 제 안중에도 없습니다. 그저 한 여자만 바라보는 그런 멋진 남자, 나란 남자. 그렇게 소라카를 잡고 죽었습니다. 일 대 삼 교환이지만 저는 목표를 달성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그리고 바위게를 먹으러 왔는데 적팀 자크가 어슬렁거리고 있더라고요. top 주도권이 저희 팀에 있고 우리 미드도 텔로 합류했기 때문에 이 바위게는 제 거지만 저는 자크를 때릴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선택한 방법, 대나무 헬리콥터! 그렇게 낫을 돌려줍니다. 계속 돌려줍니다. 진짜 날아가는 거 아니야? 할 정도로 돌려주면 자크가 공격하는데 가볍게 피해주세요. 그리고 다시 대나무 헬리콥터! 그렇게 쉽게 바위게를 먹는데 성공했습니다. 그 다음에는 bottom 라인이 밀고 있는 라인이라 땅굴로 존버를 했습니다. 라인은 언젠가 당겨지기 때문에 기다려줍니다. 케이틀린의 E 스킬이 빠졌지만 저는 개의치 않고 한 여자만을 바라봅니다. 갱킹에 성공한 저는 그림자 암살자로 변신이 가능해졌습니다. 진짜 게임은 지금부터 시작이죠. 케인의 E 스킬을 활용해서 다시 땅굴로 가줍니다. 그리고 아까처럼 같은 갱각을 봐줍니다. 그런데 보이지 않는 소라카. 그녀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일까요? 일 분 삼십 초 동안 기다렸는데도 그녀는 오지 않았습니다. 혹시 저의 집착을 알아버린 것일까요? 눈치가 빠른 여자군. 그러다 우연히 트페의 궁으로 소라카의 위치를 찾아냈습니다. 모습을 보니까 타워 앞에서 잠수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잡으러 갔습니다.
뭐야, 깜짝이야, 왜 움직여? 그러나 갑자기 움직이면서 풀 스펠을 쓰더라고요. 어, 당했습니다. 그리곤 갑자기 미드 오픈이 나왔습니다. 하지만 저의 케인코패스는 멈추지 않습니다. 이 스킬을 활용해서 와드에 걸리지 않게 소라카에게 접근을 해줍니다. 그렇게 라인전이 끝나기 전까지 계속 괴롭혀줍니다. 그 다음에 우월한 기동력을 활용해서 집착해줍니다. 블랙컷. 라인전이 끝난 뒤에도 소라카를 계속 괴롭혀줍니다. 그러나 케이틀린이 너무 잘 커서 이제 암살이 힘드네요. 기세 등등해진 소라카가 저한테 극딜을 넣기 시작합니다. 이럴 땐 방법이 있습니다. 우선 말을 겁니다. 잘한다 너희들. 그러면 신난 적팀들이 진짜 잘하는 줄 알고 채팅을 치기 시작합니다. 그때를 노려서 채팅 러쉬. 블랙컷. 그러면 화가 치미는 사람이 탈출을 합니다. 그렇게 패배.